Police case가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사고 나니까 city에서 나오는데 sheriff를 동반한 거예요. 거기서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그런 차례가 두 번 있었고 이제.
두 번이나? 안녕하세요. KRE 미국 부동산 투자회사의 에리카입니다. 오늘은 저희 케니스튼 매물에 와 있어요. 여기 동네는 윈저힐이라고 하죠. 그래서 LA에서 west를 타고 언덕을 좀 올라와서 좀 높은 곳, 그런 곳에 왔는데, 사실 진짜 예쁜 집들을 이렇게 언덕을 타고 와서 저희가 봤는데 동네가 너무 좋고 조용하고, 그리고 이런 palm tree가 너무나 예쁘게 서 있는 이런 동네에 있는 예쁘게 앉은 집을 저희가 오늘은 왔습니다. 이 집은 이제 마무리가 된 상태고요. Staging도 너무 예쁘게 들어갔고 원래 기존에 있던 그 feature들을 잘 살려낸 집이어서 제가 빨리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우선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시죠. 이야, 약간 Spanish look으로 돼 있어서 그거를 강조해서 그냥 keep을 해서 마무리를 한 집이에요. 그래서 자, 집안의 입구로 딱 들어오면 우선 왼쪽에는 너무나 예쁜 신발장을 놓을 수도 있고 이런 공간이 따로 있고, living room에 kitchen은 이렇게 딱 트인 공간으로 보이고요. 그다음에 오른쪽으로 보면 사실은 이쪽이 약간 secondary 그런 living room이었는데 이거를 저희가 마스터로 변경을 했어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지금 더럽고 살기 어두운 것 때문에 여기 돈 줘도 안 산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나는 현재 못생긴 거 보지 않고 앞으로 어떻게 이뻐질까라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런 빔 같은 경우도 이거 되게 보존 잘한 거예요. 이거 보통 다 페인트 해버리거든. 페인트 안 하고 나무 결이 이렇게 살아있는 거는 정말 돈 벌 수 있는 기회인 거예요, 이게. 오케이. 이렇게.
그래서 보시면 솔직히 마스터가 집이 아무리 작아도 그래도 내가 이 집의 주인이다 이렇게 좀 멋있는 그런 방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다고 저희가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앞에 보시면 큰 창문이 이렇게 있고요. 바깥이 이렇게 훤히 보이니 얼마나 아침에 일어나면 행복하겠습니까? 화장실도 들어오시면 daylight에도 창이 훤히 들어오고 이렇게 gold와 wood로 또 예쁘게 마무리를 한 집이기 때문에 이 living room을 개조해서 이렇게 만든 걸 너무나 잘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나 조화로운 이런 master bedroom으로 저희가 개조를 했습니다. 이런 것까지도 저희가 그대로 keep을 해서 여기는 뭐 데코레이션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수납으로 이렇게 선반을 만들어서 쓸 수도 있어서 굉장히 조화로운 master bedroom이 될 것 같아요.
자, 마스터에서 나오면 다시 living room. 이 정도 사이즈면 living room 충분하지 않나요? 그래서 원래 있던 이런 수납 공간들까지도 keep을 해서 약간 빈티지스럽게 마무리를 한 게 너무나 마음에 들고, 또 그 Spanish look으로 arch를 살려준 것도 너무나 잘한 디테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또 kitchen을 보면 약간 모던스럽게, 그렇지만 또 이런 매칭되는 marble로 해서 이 집하고 조화롭게 잘 만든 kitchen이 되겠습니다. 수압 좋고. 자, kitchen 옆으로 보면 우리가 왜 손님들이 오면 아까 전에 뭐 bedroom 사이로 이렇게 화장실을 쓸 수 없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숨겨진 powder room이 있습니다. 그래서 powder room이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디자인도 이 집하고 너무나 잘 어울리는 타일로 또 마무리를 해줘가지고, 바로 옆에는 laundry가 항상 이렇게 수납 공간을 같이 매칭하는 걸로 해줘서 조금 더 공간을 새롭게 활용할 수 있는 living room과 kitchen을 지나서 들어가면, 아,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이런 공간들도 그냥 patch up하는 게 아니라 예쁘게 마무리를 한 게 너무나 좋아요. 자, 여기는 여러 방들이 쓸 수 있는 common bathroom. 아이고, 디자인 너무 예뻐라. 그래서 이 샤워도 정말 디테일이 살아있지 않습니까? 약간 브론즈 비슷한 걸로 저희가 이번에는 포인트를 줬네요. Common bathroom을 지나서 staging 같은 경우는 하나는 bedroom으로 했고, 이런 거는 뭐 오피스나 그런 area로 쓸 수 있다는 그런 아이디어를 주기 위해서 하나는 사무실처럼 꾸며놨어요. 이런 거를 보여줬을 때 이제 새로 와서 showing을 하는 그 바이어들이 아, 이렇게도 나도 쓸 수 있겠구나 아이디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아시다시피 second bedroom. Living room을 제가 개조를 하지 않고 방이 두 개밖에 없었다면 실질적으로 마스터의 의미를 둔 방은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 방을 제가 초반에 보여드리면서 강조를 했던 거고요. 이게 지금 secondary bedroom, 다른 거는 뭐 오피스로 써도 되고 third bedroom으로 써도 되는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 이 오피스에서 하나의 장점은요, 바깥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access가 있어가지고 지금 방에서 나온 지금 출구인데요. 바로 뒤쪽 garage나 backyard로 연결이 돼 있어서 일을 하다가 좀 답답하다 그럼 바람 쐬러 나올 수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전에 이제 여기 프로젝트를 맡으셨던 이제 팀장님한테 또 말씀을 들었었는데,
우리가 사고 나서 경찰들이 그 케이스가 있었어요. 뒤에 garage가 있었는데 garage에서 handyman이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 엄청 쓰레기를 많이 갖다 놓고 그래가지고 동네에서 되게 police case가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사고 나니까 city에서 나오는데 sheriff를 동반한 거예요. 거기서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그런 차례가 두 번 있었고 이제 그래가지고 그거를 저희가 다 쓰레기 치우고 와서 또 inspection 하고 코드를 clear 했어요.
두 번이나? 치워야 될 게 너무너무나 지저분했던 그 매물이에요. 그래서 정말 많은 landscape를 저희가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지저분한 것들이 나가고 나니 이렇게 앞뒤편이 너무나 예쁜 이런 집이 마련이 됐고요. 저희가 이 Spanish 그 look을 keep을 하다 보니까 바깥에 잔디를 막 이렇게 심어서 정말 전형적인 미국 집으로 만들기보다는 여백과 그다음 선인장과 그다음에 자갈, DG sand 같은 걸로 저희가 이렇게 했던 이유는 그런 특징을 같이 살리고자 해서 한 거기 때문에. 자, 구매 가격은 공사비, 판매 금액입니다. 저희가 집들을 이제 고치고 할 때 모든 것을 그냥 뚝딱뚝딱 그렇게 바꿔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집의 최대한 장점을 끌어내서 그거를 살리는 걸로 해서 많이 하기 때문에 참 재밌는 프로젝트들이 많은 것 같아요. 보시면 알다시피. 다음 매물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